Further Reading 시작! Lots of people, 많은 사람들은 lots of, many. 그리고 a lot of도 똑같아요. A lot of. 자, 많은 사람들은, 그럼 people이 주어야. 그래서 enjoy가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복수입니다. 복수. 많은 사람들은 수수께끼를 즐깁니다. Because 왜냐하면은 접속사가 나와야 돼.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거든. 왜냐하면은 그 수수께끼가 offer a chance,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이다. 뭐 할 기회? to부정사 할 기회야. 그래서 to think 원형이 나와야 돼. 생각할 기회. In fun ways. 재미난 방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때문이다. The answers to riddles. 수수께끼에 대한 답은 아, rarely를 잘 보셔야 됩니다. rarely가 거의 뭐뭐 않다 이런 뜻이 있어. 거의 뭐뭐 않다. 수수께끼에 대한 답은 거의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수께끼는 수수께끼는 뭐 정답이 확실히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 수학 문제처럼. To solve a riddle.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 to부정사 대가리에 이렇게 혼자 나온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그랬지? 뭐뭐하기 위해서 적어 놓으세요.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선 you have to think creatively. 창의적으로 생각해야만 합니다. You need to collect clues. 너는 collect clues, 단서를 모을 필요가 있고 모아야 하고 and 그리고 think 이렇게 지금 정렬이겠죠? To 원형 and to 원형. Think outside the box. 창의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다. 즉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생각할 필요가 있다. Try this riddle. 자, 이 수수께끼 한번 try, 시도해봐라. 예를 들어서 I am lighter. 나는 than a feather. 깃털보다 더 가볍다. 깃털보다 가벼운 게 있나? 자, 나는 깃털보다 더 가볍다. 비교급 than입니다, 지금. 나는 깃털보다 더 가볍다. But 하지만 no one, 어느 누구도 can hold me. 나를 잡을 수 없대. For long. 오랫동안 나를 잡고 있을 수 없대. What am I? 내가 누구일까요? 나는 무엇일까요? 모르겠는데. 자, do you know the answer? 너 그 답 알겠니? There are two useful clues. There is, there are는 뒤에 나오는 요 복수냐 단수냐에 따라서 수일치를 합니다. 얘가 지금 복수니까 뭐가 나온 거야? There are가 나온 거야. 단수였으면 there is였겠지. 자, 두 개의 유용한 단서들이 있습니다. 자, something lighter than a feather. 깃털보다 더 가벼운 어떠한 것이라는 단서와 possible meanings, 가능한 의미들 of the word hold. Hold라는 단어의 어떤 이 가능한 의미들. 이 두 개의 단서가 있대. 자, if you combine the clues, 만일 네가 그 단서들을 묶어서 and think hard, 열심히 생각한다면 You may be able to figure out. 너는 아마도 be able to figure out. 알아낼 수 있을 것이다. The answer. 그 정답을. 그게 뭐래? Breath래, breath. 호흡, 숨, 호흡. Your breath, 너의 숨 호흡은 is obviously, 분명히 명확히 lighter than a feather. 깃털보다 더 가볍대. And 그리고 you cannot hold or stop it. 잡거나 멈출 수 없대. For long, 오랫동안. 숨을 오랫동안 참거나 아니면 멈출 수도 없지. Now 이제 see, 한번 알아봐라. 명령문이야. See, 보다도 있지만 뭐 알다 이런 뜻이 있으니까 그 뒤에 이제 이게 중요한 거야. 여기에 이제 if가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if절은 뭐뭐인지. 이 if절이 see라는 동사에 뭘로 쓰였다? 목적어로 쓰인 거지. if절인지 한번 알아봐라. If you can solve another riddle. Another가 나와야 되는 건 이게 또 다른 하나잖아. 또 다른 하나. 즉 다른 하나의 수수께끼 네가 풀 수 있는지를 한번 알아봐라. There is a greenhouse. 봐봐. 여기는 지금 is가 나왔잖아. 뒤에 지금 뭐니까? 단수니까 단수. There is 단수. There are 복수인 겁니다. 자, inside the greenhouse. Greenhouse 안에 there is a white house. 흰 집이 있대. Inside the white house. 흰 집 안에 there is a red house. 빨간 집이 있대. Inside the red house. 빨간 집 안에 there are lots of babies. 많은 아기들이 있대. What is it? 그것은 무엇인가요? 모르겠어. 정답 아시는 분은 저한테 연락 좀 꼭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